배우 이채민의 현재 월급 공개. 이채민의 현재 연. 대한민국 드라마계의 차세대 블루칩으로 급부상한 배우 이채민, 2. 그 1타, 하이라, 바니와 오. 그렇다면 이현은 과연 어느 정도일? 국제 연예 전문 기자의 시. 1. 월 1억, 연 10에서 12억, 이 가능한 구조인가? 한국 드라마 광고 시장의 수익 메커니즘. 한국 드라마 시장에서 신인 조연급 배우의 회당 출연료가 대체로 수백만 원대, 약 300만 물결표 1000만 원로 알려진 것은 널리 회자되는 사실입니다. 다만 이 범주가 곧바로 모든 배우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작품의 플랫폼, 지상파 케이블 OTT, 배역 비중, 주연 비중 높은 조연, 시즌 구조, 단막 미니 시즌 주중극, 해외 판권 가치, 동시 방영 동시 공개 전략 등에 따라 회당 단가가 분화됩니다. 이채민의 경우 1 데뷔 4년차임에도 최근작에서 실질적 주연 포지션을 확보했고, 이 전작들이 국내외에서 IP 가치를 증명했으며 3진행자로서의 안정된 방송 존재감, 뮤직뱅크 MC 개근, 이 브랜드 신뢰로 전이되었다는 점이 가격 책정에 우호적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조합이면 사극 첫 주연임에도 회당 1,500만원 이상이라는 추정은 업계 관행상 충분히 개연적입니다. 그러나 드라마 출연료만으로 연 10억대가 곧장 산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연간 총수익은 다음의 복합 포트폴리오에서 나옵니다. 드라마 출연료, 회당 단가 곱하기 회차, 미니시리즈, 예, 12에서 16부작에서 주연이면 기본 저변이 생깁니다. 광고, CF, 브랜드 앰배서더, 신뢰도 높은 이미지의 20대 남성 배우는 뷰티, 식음료, 교육, 패션 카테고리에서 수요가 강합니다. 광고 단가는 계약 기간, 매체 범위, 온 오프라인, 사용 컷의 스펙트럼에 따라 크게 달라지지만 다매체 패키지 해외 판권 옵션이 붙을 경우 단가가 급상승합니다. 화보 행사, 포토콜, 런칭, 시상식 참석 등 단가 자체는 광고 대비 낮지만 빈도수가 높고 글로벌 브랜드 노출이 많을수록 파급 효과가 큽니다. 팬미팅, 국내 해외, 티켓 MD 디지털 콘텐츠 연계로 수익화 채널이 다양합니다. 스케줄을 크게 잠식하지 않으면서도 수익 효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어 드라마 공백기를 메우는 현금 흐름 장치로 기능합니다. OTT 글로벌 유통 프리미엄, 플랫폼이 글로벌 도달력을 갖출수록 배우의 인지도 상승 오른쪽 화살표 광고 해외 행사, 현지 팬덤 비즈니스로 2차 3차 수익이 이어집니다. 여기에 매니지먼트 수수료, 세금, 개인 스태프 고용비, 스타일리스트, 헤어 메이크업, 매니저 보강 등 트레이닝 헬스케어 비용 등을 제하고 난 순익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주연 비중 광고 다변화 국제행사 수요를 감안하면 월 평균으로 환산한 약 1억 내외, 연 10에서 12억대 라는 추정치는 시장 구조상 도달 가능한 합리적 범위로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이 수치가 별표 별표, 정태적 평균, 별표 별표 이 아니라 작품 광고 행사의 분기별 편차가 큰 별표 별표, 변동적 합계, 별표 별표라는 점입니다. 드라마가 없는 분기는 광고 행사로 보전하고 드라마가 겹치는 분기는 총량이 급증하는 식의 포트폴리오형 수익이라는 뜻이죠. 또 하나 짚어야 할 대목은 이미지 프리미엄입니다. 노스캔들, 성실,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학업 성취 가 결합된 20대 남성 배우는 광고 시장에서 리스크 프리미엄이 낮아 선호됩니다. 이는 단가뿐 아니라 계약 연장 카테고리 확장으로 직결됩니다. 결국 출연료의 절대액보다 중요한 건 지난 2에서 3년 사이 차곡차곡 쌓아온 신뢰 자본이 앞으로의 현금 흐름을 얼마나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주느냐입니다. 이채민의 현재 포지션은 바로 그 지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2. 데뷔 4년 만에 주연 안착, 괴물 루키의 성장 공식. 데뷔 초반 조연 특별 출연으로 카메라 앞 감각을 다지며 학교 학원에서 터득한 무대 문법과 카메라 문법을 빠르게 통합한 것이 1단계라면 2단계는 장르 다양화, 서사 밀도를 높이는 작업이었습니다. 학원물 청춘극 로맨스에 이어 사극이라는 톤 딕션이 극단적으로 바뀌는 문법에 도전해 성공적으로 안착했다는 점은 중요합니다. 사극은 호흡, 딕션, 시선 처리가 까다롭고 권력 서사에서 캐릭터의 내적 권위를 설득해야 하므로 단순한 외향이나 풋워크로 버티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것은 그가 가진 별표 별표 기초 체력, 발성 호흡 리듬, 별표 별표 이 단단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캐스팅 타이밍이라는 운과 준비된 인력이라는 실력이 교차합니다. 급박한 캐스팅 상황을 오히려 추진력으로 바꾸어 촬영 초반부터 현장 적응 속도를 증명했고 파트너 케미스트리, 상대역과의 합을 통해 장면 생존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시청자는 결과만 보지만 업계는 그 과정, 대본 습득 속도, 리허설 피드백 반영성, 촬영장 매너를 보고 다음 제안을 결정합니다. 그 결과가 차기작 대본 다수 접수라는 신호로 돌아온 셈입니다. 무엇보다 이채민의 성장 서사는 이미지의 확장에 있습니다. 학창시절 모범생 반듯함으로 상징되는 청정 이미지를 기반으로 하되 사극 주연에서는 권력의 냉기, 감정의 층위까지 담아내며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이 확장은 곧 캐스팅 맵의 확장, 멜로 로맨틱 코미디에서 누아르 서스펜스로의 진입을 뜻하고 그 자체가 차기작 협상력, 곧 출연료 지분 홍보 조건에 반영됩니다. 그래서 포스트 송중기라는 평가는 단순한 수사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청춘 멜로의 호소력과 정통 서사의 무게감을 동시에 지닌 남자 배우라는 한국 드라마 시장에서 가장 가치 있는 조합을 향해 이동 중이기 때문입니다. 3. 전교 5등, 전과목 1등 급 이후의 경쟁력이 되는가, 브레인 서사의 시장성.
대중은 공부 잘하는 배우라는 타이틀을 흥미거리로 소비하지만 산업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고도의 신뢰 시그널입니다. 먼저 대본 해독력, 대사 리듬, 현장 문제 해결에서 인지적 처리 속도가 빠른 배우는 제작 사이클이 짧은 한국 드라마 환경에서 제작 리스크를 낮춥니다. 한편 더 학창시절부터 계획 실행 피드백이 루틴을 몸에 익힌 사람은 작품 준비기, 보컬 무술악기 등 역할 맞춤 훈련, 위 습득 곡선이 완만합니다. 제작사는 이런 배우를 선호합니다. 일정이 빡빡한데도 결과 예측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브랜드 관점에서도 고학습, 성실성, 금연 절제의 라이프 스타일은 광고 리스크 헤지에 해당합니다. 식음료, 뷰티, 교육, 금융통신, 리스크 민감 카테고리일수록 깨끗한 이미지 플러스 성취 서사를 원합니다. 이 조합이 바로 광고 러브콜 오른쪽 화살표 수익 다변화 오른쪽 화살표 연평균 수익의 안정화 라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캐릭터 빌딩에서도 장점이 분명합니다. 지능형 로맨틱 코미디, 브레인 프로페셔널 캐릭터, 청춘 서사, 성장 선택 책임, 정통 사극, 권위 통치의 윤리, 사회파 누아르, 판단 책임의 무게까지 장르 간 이동에 필요한 신뢰 기반의 설득력을 갖게 됩니다. 시청자는 감각적인 얼굴만이 아니라 별표 별표 설득 가능한 머리와 심장을 동시에 보고 싶어 합니다. 이채민의 내러티브는 그 기대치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4. 190cm의 완벽 비율. 농구, 수영, 피아노까지 섭렵한 다재다능형. 그의 키는 190.2cm, 발 사이즈는 300mm. 중학교 때 이미 187cm였다는 일화는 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된다. 농구와 수영을 좋아하며 7살부터 친 피아노는 지금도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이채민은 피아노를 칠 때면 세상 모든 소음이 사라진다 고 말한다. 5. 뮤직뱅크 역사상 개근 MC. 2022년 9월부터 2024년 5월까지 약 1년 7개월 동안 KBS의 뮤직뱅크 MC를 맡았다. 장원영, 아이브이, 홍은채, LESSERAFIM와 함께한 이 시기, 그는 단 한 번의 결석도 없었다. K-팝 팬들은 그를 무결점 진행의 교과서라 부르며 신인 배우로서 보기 드문 프로페셔널함을 칭찬했다. 6. 광고계의 뉴 블루칩, 하겐다즈부터 클리니크까지. 배우로서의 이미지가 깨끗하고 신뢰감 있다는 점 덕분에 광고계에서도 러브콜이 쏟아진다. 그는 하겐다즈, 메가스터디, 크리니크, 서울우유 비유트 등 국내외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하며 2025년에는 남성 화장품 브랜드와 럭셔리 패션 브랜드의 전속 계약까지 논의 중이라고 한다.
7. 캐나다 소년에서 세계 팬미팅 투어로. 초등학생 때 처음 캐나다를 여행한 그는 언젠가 세계 무대에 서고 싶다 는 꿈을 품었다. 2023년 일본 사이타마에서 첫 팬미팅 헬로를 개최했고 2025년 10월에는 서울 세종대 대양홀에서 채민투유 팬미팅 투어를 열며 국내외 팬들과 만났다. 현재 웨버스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 활발히 소통 중이다. 8. 공개 열애 중 류다인과의 드라마 같은 러브스토리. 2024년 3월 거리에서 포착된 한 영상이 화제를 모았다. 함께 일타 스캔들에 출연했던 배우 류다인과의 데이트 장면이었다. 소속사 측은 동료로 지내다 서로에게 좋은 감정을 갖게 되었다 고 공식 인정했다. 2025년 현재까지도 두 사람은 서로의 생일을 챙기며 공개적으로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 9. 차기작 대본만 30편, 제작사들이 먼저 찾아오는 배우. 폭군의 셰프가 종영되기도 전에 그는 30편이 넘는 차기작 대본을 받은 것으로 전해진다. 멜로, 누아르, 로맨틱 코미디 등 장르 불문. 이채민은 대본을 받을 때마다 하나하나 읽으며 내가 진짜 몰입할 수 있는 작품을 찾는다 고 밝혔다. 그의 차기작은 이미 2026년 상반기 최고 기대작으로 손꼽힌다. 10. 완벽한 이미지 뒤에 소박한 일상. 그의 SNS에서는 럭셔리한 배우의 이미지보다 친근한 청년의 모습이 자주 보인다. 강아지 다리, 별이와 함께 산책하는 사진. 돈가스를 먹으며 이 맛 때문에 산다 는 유쾌한 글귀. 옷 하나 사면 교복처럼 입는다 는 꾸밈없는 고백은 팬들에게 따뜻함을 준다. 그는 술과 담배를 거의 하지 않으며 건강하게 오래 연기하고 싶다 는 소망을 자주 전한다. 마무리, 차세대 한류 스타로의 도약. 국내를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이채민은 이제 한류 2.0 시대의 얼굴로 꼽힌다. 그는 SNS 팔로워 수백만 명을 보유하며 넷플릭스 작품을 통해 글로벌 팬층을 구축했다. 그의 연봉이 얼마이든 진짜 가치는 수치가 아닌 신뢰받는 배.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